난 생선 안 먹는다. 죽어도 눈을 뜨고 죽어 있잖아. 나는 작업할 때도 눈을 못 보겠더라고. 이 석기시대 때는 이게 돌로 다, 청동기 철기 때는 이게 칼, 도끼. 근데 요즘에는 이게 총으로 죽여. 이 총이라는 게 이 죄의식을 좀 덜어줘.
아이고 씨발, 뭔 소리 하는 거야.
아, 촌스러워요. 두 분은 진짜 최악이다.
내 건데?
내 거는?
아, 내가 세상에 가장 존경하는 여성이 딱 천 팀장입니다.
나 우리 고 회장님한테 사적인 감정 같은 거 없어요. 내가 하는 일이 우리 고 회장님 같은 뽕쟁이 새끼들 잡는 거고.
아, 이게 벨루가 캐비어라고 러시아산인데 드셔보실랍니까?
성희롱을 손으로밖에 못 하시네.
아.
또 존자. 나!
이걸 안 나와!
해도 될란가 모르겠어. 승치면 갈 텐데. 겜보!
너 주먹으로 쳤지, 씨발!
존나게 없는 새끼야.
아, 손바닥으로 쳤다고. 이 머리털 존나 없는 새끼야.
개새끼야! 이렇게 쳤다. 멍청한 새끼야.
여기 4m 담벼락 안에는 딱 두 가지 종류 새끼들밖에 없. 건드려도 되는 새끼들, 건들면 안 되는 새끼들.
그럼 그쪽은요?
나는 그 기준을 정하는 사람이다.
형제님들이 가만히 있을 양반들이 아닌데 식당에서 일은 그냥 마무리 짓기로 했다는구만.
저 사람은 직원들이랑도 친한가 봐요?
담배 상납금 얘기겠지.
저번처럼 처음부터 한 번에 많이 풀지 마쇼.
같은 깡패 새끼들끼리 아주 피 터지는 전쟁을 오자마자 끝내버린 게 정통들도 한재호만 보면 홍해 갈라지듯이 쫙 철창 안에 지졌으라니까.
칭찬 많이 하더라고. 머리도 좋고 주먹.
나 이기면.
형, 이거 근데 진짜 총이에요?
이런 씨발! 똥오줌 못 가리던 네 애비처럼 그러면 안 되잖아.
에휴 씨.
괜찮냐?
울었어? <laughs> 내가 울었냐?
예, 우셨습니다.
야, 이 씨발 새끼야! 우리 한의사 어땠어? 그 안에서?
왕보다는 대통령에 가깝죠. 대통령은 임기라는 게 있잖아요.
호남 출신 전국구 거물.
그렇습니다. 백그대서 영광입니다. 한재호라고 합니다. 질척거리는 거 싫어합니다. 알겠습니다. 담배 사업권 반으로 나누시죠.
너 김성환이네. 내가 담배나 파는 양아치로 보이는가? 자넨 밖에서 약이나 팔아먹고 살았다면서.
지금 전쟁하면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?
허열이 보안에 끌려갔습니다.
얘기 좀 하시죠.
몰라.
지금 장난해? 김성환이지? 그 새끼한테 뭐보다 처먹었어? 나보다 더 많이 찔러줬어?
독방으로 보내.
아무리 한재호 이 새끼가 독종이라도 독고 나이로는 어쩌지 못할 겁니다.
네 거야?
참말로 아니랄게요.
증명할 수 있어?
사진이라도 찍어서 보여드려야 됩니까? 또 목숨값이 겨우 담배 한 보루예요?
야, 너 왜 그랬냐?
우리 엄마가 불쌍한 사람 있으면 모른 척 하지 말고 돕고 살라. 핸드폰 아직 안 뺏겼죠? 그 안에 보시면 재밌는 사진들이 좀. 교도소 내 담배 반.
너 지금 나 협박하는 거냐? 이런 개새끼.
저 이거 핸드폰 반입도 신고하려고 했었는데.
이런 개새끼가.
그 사진들 밖에 있는 이 아저씨의 동생들 친구들 일주일 동안 연락이 없거나 그러면 그 사진들 바로 검찰로 넘어갈 겁니다.
나야 뭐 1년 정도 추가 뜨면 그만이지만 내 입에서 누구 이름 나올 것 같아요. 선배님 자서전을 아주 감명 깊게 읽은 기억이 납니다. 저 밖에서 서로 겹치는 일도 없는데 왜 굳이 나를 잡으려고?
내가 잘못했을게. 여기서 끝내자.
고병철 회장입니다. 그 짝들 오야지가 우덜 성님한테 직접 부탁한 거란게요. 야, 그만해라!
내가 오늘
브라이보! 그 양반 원래 혈압이 좀 높았대요. 재호는 다시 작업하실 겁니까?
근데 웃기는 건 얘가 지가 개새끼인 걸 모르는 거야. 이럴 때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겠니?
그럼 된장 바르시죠, 회장님.
이거 접고 좀 아기자기하고 실속 있는 걸로 가죠.
진짜 왜요?
경제적인 문제란다. 러시아랑 협상해서 따오는 어획 쿼터량이 매년 줄어드는데 연계된 선마저 끊기면 그 수요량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지.
한재호 2, 3년이면 나와요. 그때 되면 같이 묶어서 사이즈 크게 땡길 수 있어요. 조현수, 이번에 네가 고생 좀 하자.
나는 이거 못해요. 아니, 안 해요.
어머니 신장 구해줄게. 맞는 신장 찾을 때까지 투석비는 우리 쪽에서 부담할 거야. 축하해 조현수, 신장 구했다.
가족 애라는 것도 몰라요, 형?
공감대 형성이 안 돼요.
보시자마자 심장마비로 가버렸네.
야, 내가 알아봤는데 그 새끼 그거 너 작업하려고 여기 일부러 들어온 거거든. 병철이 삼촌이 시켰어, 이씨. 너 나오면 삼촌 칠 거지?
무자비한 새끼. 어떻게 혈육 제낀다는 얘기를
우리 아버지 죽었을 때 나 고아원에 처린 새끼가 그게 무슨 며칠 전에 그 평양냉면 아니고 함흥냉면 시켰다고 그냥 죽을 뻔했다니까.
그거는 네가 잘못했네.
내가 잘못했지, 씨발. 냉면은 평양냉면인데.
지금은 숨 죽이고.
얘들 재밌게 노네.
저 오늘 입원해요. 팀장님 감사합니다.
주세요. 제발 하루만이라도요.
네가 모범수가 아니라서 귀여워가 받기 힘들어.
나 안 보내주면 확 다 까발려 버릴 테니까.
여기서 네 기록 삭제하면 넌 그냥 전과자야.
어떻게 나한테 이러냐. 건드리지 마. 네가 뭘 이해하는데.
후회할 짓 하지 마라.
너 오늘 외출이다. 식장 주소. 장례 비용은 한재호가 다 지불했다. 나한테 와가지고 너 그 귀유심사도 빼달라고 으름장을.
세상에 완전히 버려진 기분이야.
제일 처음 날 죽이려고 한 게 우리 엄마란 사람이다. 그러면 계속 내 눈을 피해. 밥 먹다 말고 화장실로 뛰어가서 쑤셔가지고 다 토해냈어. 그리고 밖에 나왔더니 부모란 양반들이 쌍으로 거품 물고 뒤져 있더라.
미안해요. 나는
이 이야기의 교훈은 사람은 믿지 마라. 너 여기서 나가면 진짜로 나랑 같이 한번 일해볼래? 네.
형, 나 경찰이야.
대게 200박스 말고는 없다. 이거 왜 이러시나 진짜.
액수 확인하시면 저한테 절하실 겁니다.
야, 이씨! 수고했어.
저도 이 덕에 재밌었어요.
이게 재밌었다.
Давно не видели.
내가 누굴 믿는 게 가능할 것 같니?
아우, 예, 알겠습니다. 앞으로는 절대 나 믿으라고 강요 안 할게요. 근데 나는 형 믿어요.
그 짭짜 새끼 어떻게 감았냐고. 인천 금악이네 있던 거 맞던데. 짜짜짠. 봐봐. 이 옆에 새끼는 내가 밖에서 봤거든? 이 꼬마애는 안에서 봐. 하여튼 이 경찰 새끼들이 더 양아치야.
그러기엔 좀 아까운 애라. 내 쪽으로 한번 감아볼게.
나 경찰이야. 나 형 더 이상 속이면 안 될 것 같아요.
어떡한 거야?
착해서 그래.
누구야 아니네.
어이, 짭새 새끼.
짭새라니 뭔 개소리야 그게.
기름 가왔나? 에이.
확인 절차? 멀쩡한 사람을 빵에 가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사람을 불에 태워 죽이겠다. 우리 엄마 친새끼는 아직도 안 잡혔어요?
시간이 좀 걸려도 뺑소니 사건은 거의 대부분 해결돼.
이건 또 뭐야?
꼬라지가 왜 그래?
나가자.
살면서 벌어지는 일이라는 게 대부분 뒤통수에서 오게 돼 있거든. 자주 뒤돌아보면서 살아.
무릎 안 꿇고 이 씨발로.
Какие хороший выбор.
배에서 많이 외로웠나 봅니다. 존경하는 천 팀장님.
Отлично.
네, 브라베.
확인했어요.
잡았어. 난 시체랑 술 안 마시는데.
죄송합니다.
야, 꼭 이렇게 해야 되냐?
했는데 팀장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네요.
조현수 데려와.
총을 두 방이나 맞았어요.
많이 보던 얼굴이지.
나한테 왜 얘기 안 했어?
네 엄마 죽인 새끼 그대로 둘 거야?
나 곧 내사 들어갈 거예요. 누가 나 찌른 것 같아. 혹시 그쪽에 내 정체 아는 사람 있어요? 우리 오늘 안으로 물건 챙겨서 떠야 돼.
오. 나 정리해. 오. 지호야. 너 이러면 안 돼.
안 지겹냐 이렇게 사는 거? 많이 기다렸지? 폐차들 사이에 어떤 이상한 생수차가 서 있대.
뒤져봐요.
지겹다 진짜. 이렇게 사는 게. 김장보의 씨였나 보다. 처음부터 널 죽였어야 했어.
설마 미안해서 못 쏘는 거야? 쏠려면 빨리 쏴요. 좀 있으면 짭새들 올라올 거야. 내가 또 다 망쳐버렸네.
한재호 어딨어?
형.
됐어. 현수야 잠깐.
현수야, 나 같은 실수하지 마라.